출애굽기 32장 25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봉독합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저번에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이 말씀에서 오늘 살펴보고자 할 거는 이 레위 자손이 어떻게 이 칼을 차고 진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면서 막 형제를, 가족들을, 친구를, 이웃을 막 죽일 수가 있을까? 하나님의 편에 섰기 때문에 이 레위 자손은 자신의 자아를 내려놓고 오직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가족들을 죽일 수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레위 자손이 칼을 찼다라는 거에서 예수님을 한번 대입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영적으로는 이게 뭘 얘기를 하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전에 우선 26절에 레위 자손이 다 모여서 그에게로 가는지라. 이제 하나님 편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레위 자손 여기서 다 모여라는 말이 다 모여, 다 모이다, 이렇게 서로가 다 모인 거죠. 레위 자손들이 다 모였다라는 게 아사프라는 원어를 쓰는데 이게 특이하게 후군 또는 진멸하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뭘 의미할까요? 레위 자손이 다 모였대요. 다 모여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데 이 후군은 뭐 후퇴하는 그런 게 아니라 선봉대가 있죠. 선봉대가 있으면 그 뒤를 따르는 후군을 의미해요. 후방부대. 후방군대죠. 군대. 후방군대를 의미한다는 거죠. 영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전진하는 선봉대는 주님이 앞서가서 다 싸워놓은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 후군, 후방부대는 확인 사살을 하면서 가는 거죠. 이긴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레위 자손은 진멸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자아를 완전히 다 내려놓고 내 생각, 육신의 모든 생각들을 다 진멸한 상태라는 거예요. 진멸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긴 싸움을 이제 확인 사살하면서 이제 뒤에서 확인 사살을 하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이제 마태복음을 한번 보면은 예수님이 이런 말을 해요. 마태복음 10장에 마태복음 10장에 이런 말이 나오죠. 34절. 34절부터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대요. 아까 방금 출애굽기 32장을 레위 자손이 칼을 찼다 그랬죠. 칼을 차고 이제 가족들과 이웃을 다 죽여야 돼요. 근데 이제 34절에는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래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이 레위 자손이 칼을 차고 가족을 죽이는 것과 이 예수님께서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와서 내가 온 거는 아버지, 딸, 며느리, 시어머니, 가족과 불화하게 하려고 한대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보통 집에서 신앙인이 한 명이 나와요. 신앙인이 한 명 예수님을 믿게 돼요. 어느 자녀가 믿든 남편이 믿든 아내가 믿든 한 명이 생겨나면은 이 집은 어떻게 될까요? 집은 이제 전쟁이에요. 전쟁. 집은 이제 전쟁 상태로 돌입해요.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얘가 안 지내겠대. 죽어도 싫대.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부모, 얘가 만약에 자녀면은 부모 입장에서는 막 미치는 거죠. 그럼 막 영까지 끊자 막 이래요. 그럼 이 신앙인은 좋다, 영 끊자 이러면서까지 아주 단호하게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오늘 말하는 게 이거예요. 영 끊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네 영 끊어 그냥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텐데 생각을 해보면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연을 끊냐 그러면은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을 보면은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대요. 그러면은 화평은 어떻게 해야지만 화평할 수 있을까요? 골로새서 1장 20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뤘대요. 십자가 피로 화평해졌어요. 그 다음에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래요. 원수가 소멸되는 게 있어요, 성경에. 에베소서 2장 16절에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했대요. 원수 소멸.
한마디로 이 신앙인은 지금 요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제사 지내자. 싫어요. 영 끊어. 네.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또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는 사람은 뭐라 그러죠? 갈라디아서 2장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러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그러죠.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이 신앙인은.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십자가의 피를 의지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가족이 이제 자신의 십자가가 된 거죠. 자기가 이미 십자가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했기 때문에 이제 나의 십자가는 내 가족이 된 거예요. 나의 십자가가 가족이 됐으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죠? 십자가를 의지하기 때문에 내가 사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기 때문에 제사가 아니라 예배가 1순위라는 거예요. 보통 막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되는 시간에 결혼식이나 막 장례식 뭐 여러 가족 행사 같은 건 많이 하잖아요. 가족 행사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는 게 아닌 예수님으로 사는 신앙인들은 어떻게 하죠? 가족보다는 예수님이 우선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족들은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싫어한다고요. 그래서 예수님도 원수가 되게 하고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한대요. 이 불화하게 하다, 이 불화라는 말이 편가르기예요. 편가르기. 편갈라가지고 왕따 시키죠. 막 교회 혼자 다니고 이러면은 가족들이 막 가족으로도 안 쳐주고 막 그렇게 왕따 불화하게 하려고 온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다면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그럼 해결을 해야 될까요? 여기 나오잖아요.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는 게 아닌 신앙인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있고 자연스럽게 그 십자가가 이 가족이라는 거죠. 내 가족, 믿지 않는 내 가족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어요? 십자가를 의지하면은 자연스럽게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화평해졌어요. 원수가 끊겨졌어요. 원수가 끊어졌는데 믿지 않는 가족들의 입장에서는 여전히 화평하지 않고 원수예요. 저 왼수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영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영적으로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여기 신앙인이 있어요. 신앙인이 있고 여기 가족이 불신자예요.
가족 중에 불신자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성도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검을 들고, 레위자손은 검을 들고 죽였죠. 그 다음에 예수님도 검을 주러 왔다 그러죠. 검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말씀으로 믿지 않는 자 뒤에서 믿지 못하게 하는 사탄을 대적하라는 거죠. 영적으로 보면 레위자손이 죽인 것도 마찬가지로 악한 영과 싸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가 이 믿지 않는 가족을 가족의 그 뒤에서 못 믿게 만드는 이 사탄을 대적해서 승리해요. 이겼단 말이에요. 이겼으면 어떻게 하죠? 이겼으면은 이 사람은 지금 그 귀신이 떠나간 상태예요. 떠나간 상태니까 이 성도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공간이 비잖아요. 귀신이 떠나간 자리는 빈 공간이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계속. 이 불신자 가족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계속 복음으로 채우는 거예요. 복음으로 계속적으로. 중요한 거는 그리고 이걸 한번 영적으로 보면은 불신자가 있어요. 가족 중에. 당연히 믿는 자가 믿는 가족이 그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기도를 했을 때 어떻게 되죠? 영은 근데 반응하지 못하겠죠. 왜냐하면 이 불신자는 아직 믿지 않기 때문에 거듭나지 않는 상태예요. 그러면 혼은 어떨까요? 혼. 이 혼은 생각이라는 걸 하잖아요. 사람이 생각. 생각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이 혼은 살아있겠죠. 그리고 이제 육이 있어요. 그런데 이 육은 여전히 불신해요. 여전히 불신하고 원수예요. 이러한 상태로 드러나죠. 영은 아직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않지만 이 생각, 불신자도 생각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이 믿는 자가 이 영적으로 이 귀신을 대적해서 쫓아냈다면은 이 가운데 생각을, 말씀을 갖다 계속 넣어줄 때 이 불신자가 혼적으로 자기 감정으로 생각으로 스스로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스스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성도들의 말과 행실을 통해서 이 사람이 생각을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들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나 뭐 친구들이나 이웃들을 위해 기도를 하거나 할 때 대적을 했어요. 그 상대방 믿지 못하게 하는 사탄을 대적해서 승리했다면은 복음을 전하면서 이게 가장 중요해요. 말하는 것과 행실, 행동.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거를 보고 생각을 한다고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말하는 거, 행실하는 거. 이 사람이 정말 예수 믿고 이 사람 원래 안 이랬는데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변하지? 라는 말까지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말과 행실을 갖다가 아주 잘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족들끼리라고 막 하면은 또 안 되겠죠. 가족들끼리라도 자연스럽게 우리 엄마 아빠나 우리 자녀가 어떻게 저렇게 변하지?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말과 행실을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신 계속적으로 복음을 전해야겠죠. 복음을 전하면서 이 혼에서 스스로가 계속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넣어주는 거는 기본이고 이 말과 행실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러할 때 어떻게 되냐면은, 이러할 때 성경으로 한번 예를 들면은 누가복음 2장 35절에 이러한 말이 있어요. 누가복음 2장 35절에 예수님이 이제 태어나가지고 정결예식을 하는 상황인데 누가복음 35절에 보면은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제 정결예식을 할 때 이 시몬이 이제 마리아에게 하는 말이에요. 34절부터 보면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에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며 심판을 얘기하죠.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샘을 받았대요. 비방을 받죠. 십자가 지고 우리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한대요. 마리아의 마음이 당연히 아프겠죠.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온 이유는 이것도 포함된다라는 거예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고 한대요. 생각을 드러내다. 여기서 이 드러내다라는 말이 원어적 의미로 보면은 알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알게 하다라는 원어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마태복음 16장에 보면은 이 알게 하다가 뭘 알게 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 마태복음 16장에 보면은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이런 말이 나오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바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거, 알게 하니, 알게 하다 같은 언어예요. 드러내다 같은 언어를 써요. 그래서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를 할까요? 계속적으로 우리가 그 불신자에게 말씀을 넣어줘요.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말씀을 계속적으로 넣어주면서 우리가 말과 행실을 갖다가 말씀 안에서 잘 할 때 자연스럽게 그 생각 가운데 말씀을 들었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불신자, 믿지 않는 가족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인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생각을 하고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생각 가운데 말씀이 들어가면서 이 불신자 스스로가 생각을 하면서 교회 갈까, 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 알게 하다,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신다 그랬어요. 드러낸다라는 게 알게 하다. 생각 속에 예수님을 알게 하게끔 만든다는 거예요. 직접 주님께서. 왜냐하면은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 하나님이 크다 그러잖아요. 기도하는 자 계속적으로 믿지 않는 가족이나 뭐 이웃이나 친구들을 위해 계속적으로 중보하면서 기도하고 막 영적 싸움하면서 계속 말씀을 넣어줄 때 그 상대방 믿지 않는 자 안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가 이 생각을 넣어주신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막 칼로 레위 자손이 막 칼고 막 가족을 막 찌르고 막 그게 예수님 시대로 와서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검을 주러 왔다. 말씀으로 너는 믿지 않는 자 그 뒤에서 역사하는 악한 마귀 사단과 싸워 승리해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전에 싸우기 전에 가장 먼저 너는 먼저 네가 네 십자가를 먼저 지고 싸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지고 있어야 내 가족이 나의 십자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의 피도 의지하지 않으면서 내가 가족을 위해 기도해요. 그게 성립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우선 예수 피 의지에 회개하면서 내 십자가를 질 때 자연스럽게 가족도 나의 십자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피가 있어야지만 또 다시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성경에서 보면은 출애굽기로 다시 돌아와서 출애굽기 32장에 결국에는 레위 자손에게 뭐라 그러죠? 레위 자손에게 3,000명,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며 이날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헌신하게 됐대요. 헌신이 뭘까요? 헌신이 원어적으로 보면은, 원어적 의미로 보게 되면은 무엇 무엇을 채우다, 충만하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한마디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고 성령의 기름으로 채움을 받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날마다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를 의지하는 신앙인들은 결국에는 이걸로 가는 거예요. 예수 피 의지해서 날마다 내 믿지 않는 가족 위해서 중보하고 그 뒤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을 날마다 대적해요. 대적할 때 자연스럽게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한다고요. 이 기름 부음을 통해서 그래서 말과 행동도 다 하게 되는 거예요. 기름 부음을 통해서 그 믿지 않는 가족에게 말하게 되고 행동, 정말로 말씀에 입각한 행동을 함으로써 그 불신자 마음 안에 예수님을 알게 하는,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궁금해지게 하는 그 마음을 주님이 넣어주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는 전도를 하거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해야 돼요. 회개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 질 때 상대방의 십자가까지 지면서 나아갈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으셔서 기름 부음이 역사하게끔 나 자신을 맡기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드러나면 안 되겠죠, 또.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말씀에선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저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적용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면은 성령께서 역사 안 하겠죠. 나를 온전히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누가 날 때리면은 돌려 대라잖아요, 그냥. 그렇게까지 할 만큼 나를 내려놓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사모하면서 기름 부음의 역사가 나를 통해 드러나게끔 나를 맡겨라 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할 때 성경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마가복음 10장에 또 이런 말이 있어요. 빨리 끝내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게 눈에 띄어가지고 하나만 더 할게요. 마가복음 10장에, 마가복음 10장도 비슷한 얘기예요. 마가복음 10장 29절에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으로 그렇지 않으리라. 쭉쭉쭉 내려와서 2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진토를 버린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 어머니와 자식과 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버린 자예요. 버린 자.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을 버린 자. 실제적으로 직접 버렸다라는 게 아니라 버린 자라는 말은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은 울부짖다, 울부짖다, 용서하다 이런 의미예요. 뭘 울부짖고 용서할까요? 이 자식, 이 복음을 위해서 가족들을 버렸어요. 너 나랑 영 끊어 이럴 때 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얼마나 슬프겠어요. 버린 자가. 울부짖는 거예요. 이들을 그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눈물로 기도하면서 자연스럽게 근데 막 확대를 하겠죠. 막 원망을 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막 편갈라가지고 왕따 시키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는 게 바로 이 버린 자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버린 자. 이러할 때 100배나 받는데요. 이 100배도 현세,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세에서 이러한 축복을 받는데요. 그리고 내세, 앞으로 세상에서 영생을 얻는다라는 거죠. 100배를 받는데 이 100배도 누가복음 8장 8절에 보면은 이러한 말이 있죠. 좋은 땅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요. 씨가. 좋은 땅에 떨어져가지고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 그러죠. 이렇게 울부짖으면서 용서하는 신앙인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가족도 내 십자가로 여기면서 날마다 가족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자들이 바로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좋은 땅에 떨어진 씨라는 거예요. 좋은 땅은 어떻게, 뭐가 좋은 땅이죠? 갈아엎은 땅이 좋은 땅이잖아요. 날마다 보혈로 마음밭을 계속적으로 갈아엎는 거예요. 날마다 회개하는 자가 바로 이 좋은 땅이라는 거죠. 이러한 자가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라는 걸 성경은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12장 2절에 예수님도 이렇게 참았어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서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았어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리고 앉았대요. 여기서 말하는 기쁨을 위해서 할 때 이 기쁨은 카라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이 카라는 천국에서 누리는 기쁨을 의미해요. 뭘까요? 우리들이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한 결과 결국에는 천국에서 함께 기쁨을 누리기 위한 거죠. 그 다음 더 나아가서 십자가를 참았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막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 막 기도할 때 그들이 막 나를 비난하고 원망함에도 불구하고 내 십자가를 졌고 자연스럽게 그 가족에 대한 십자가도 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참는 거죠. 예수님도 참았기 때문에 우리도 너희도 참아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았대요. 자연스럽게 막 비난하고 막 부끄러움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개의치 않고 결국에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았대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엄청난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서 자연스럽게 그 가족도 내 십자가로 생각하고 날마다 기도하는 자들이 주님의 보좌 우편에 앉는데요. 계시록 3장 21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라고 얘기를 하죠. 엄청난 축복이에요. 이기는 자, 이긴 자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거예요. 이 이긴 자가 바로 좋은 땅이죠. 좋은 땅에서 100배의 결실을 맺는 자고, 이 좋은 땅은 회개하는 자, 마음밭을 갈아엎는 자고, 이 회개하는 자는 자연스럽게 십자가를 붙잡고 있는 자죠. 그래서 결국엔 이 사이에 뭐가 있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겠죠. 성령의 기름 부음 통해서 날마다 행동할 때 이긴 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긴 자. 이미 이겼으니까 너희는 승리했으니까 확인사살하면서 가는 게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할 때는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 그러잖아요. 그만큼 이겼기 때문에 그냥 나만 믿고 따라가면 돼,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날마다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사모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우리 주변이나 친구들이나 뭐 이웃이나 가족들 중에서도 믿지 않는 자가 있겠죠, 분명히. 믿지 않는 자를 위해서 그 믿지 않는 자도 내 십자가로 여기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영적 싸움할 때 자연스럽게 주님께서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궁금해지게 하는 그 생각을 넣어주신다라는 걸 기대를 하면서 날마다 믿지 않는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영적 싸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수요예배를 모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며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 레위자손과 같이 하나님 편에 서서 헌신된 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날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내 가족의 십자가를 지며 좁은 길 가게 하시고 주를 따르는 온전한 제자로서 우리 모두